안녕하십니까. 에듀진의 신동우입니다. 오늘이 벌써 금요일, 방학을 하는 고등학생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학교 생활 기록부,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학생부 종합전형은 거의 1등급에서 9등급 모두가 다 준비하는 전형일 겁니다. 학생부 교과야 지원 안 하는 아이들도 있을 테니까요. 또 수능도 마찬가지고요. 일반고에서 일반적으로 일반고에서 수시로 대학을 가는 비율은 80에서 90% 정도 됩니다. 어느 고등학교이든. 그러니까 이제 어느 고등학교는 거의 100%가 다 수시로 대학을 진학합니다. 이제 그 중에서 이제 누구나가 다 한 번씩 꿈꿔보는 전형은 역시 학생부 종합전형이거든요. 근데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가장 중요한 건 학교생활 기록부, 그리고 그 학교생활 기록부를 어떻게 작성할 거냐. 물론 이제 교사가 작성해 주는 건 맞지만 나의 활동을 내가 스스로 기록해가는 버릇을 키워야 한다. 그러니까 이것은 매우 중요한 영역인 거죠. 우리가 예습 복습을 할 때든 아니면 선생님 수업을 들을 때든 기록을 하도록 하는 게 중요하다 그랬죠, 제가. 그렇죠. 노트를 만들어서 꼭 기록을 해라 라는 얘기를 했던 것들도 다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학교 생활을 자기가 관리해 갈 수 있는 능력을 키워라. 그것은 사실 우리가 사회에 나가서도 굉장히 필요한 그런 능력이 있었으면 어땠을까? 저는 사실은 그렇게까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능력을 갖고 있는 직원들은 있죠. 근데 그런 직원들 보면 참 부럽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하면 내가 인생이 확 더 달라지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자기 학교 생활을 했던 것들을 기록해 놓는 그런 꼼꼼함 같은 것이 있다면 아무래도 이제 좀 상위권 대학에 갈 확률이 높아지죠. 그런 능력을 갖고 있는 것은 실은 우리가 옆에 친구들 봐도 그렇게까지 많진 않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런 방송을 보면서 아이들에게 그런 습관을 조금씩 길러주는 것들이 필요하다. 또한 물론 저도 완전히 안 적는다 이런 건 아닙니다만, 또 아이디어 예전에 성공한 사람들 스토리를 들어보면 아이디어장 같은 걸 따로 갖고 있어서 생각나는 걸 다 기록해 놓고 그것을 사업화해서 성공한 사람들도 있죠.
이런 것들처럼 제가 최근 일주일이었던가요? 학생부 수상 경력부터 해서 쭉 나오면서 지금 이제 남아있는 게 은미체 활동하고 학생부 10번 행동특성 및 종합의견에 대해서 오늘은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 이전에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것은 학생부 종합전형은 누구나 다에게 도전해 볼 만한 전형이고, 학생부 종합전형은 준비하기가 생각보다 매우 쉽다. 아이들하고 대화를 나눠보면 아이들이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한 이해가 조금 더 빨라졌으면, 조금 더 일찍 깨달았으면, 아, 이 아이는 훨씬 더 좋은 대학 갈 수 있었는데 라고 하는 아이들이 열에 9명 정도 됩니다. 그 정도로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한 이해가 없는 상태에서 이제 출발을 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없는 상태에서 출발도 하지만 또 하나는 잘못 이 학생이 갖고 있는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한 오해가 너무도 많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그런 오해는 엄마, 그러니까 학부모한테도 찾아오지만 또 하나는 제가 좀 안타까운 것은 학교 선생들에 의해서 학교 교사들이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한 이해가 부족해서 나왔던 문제도 정말로 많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는 엄마들이나 이제 교사들이 다양한 곳에서 설명회를 듣잖아요. 예를 들면 서울대 입학사정관이 설명회 하는 거, 고려대 입학사정관이 설명회 하는 거, 또는 중앙대 입학사정관이, 또는 여러 대학들이 가천대 입학사정관이 설명회 하는 거, 또 지방에 있는 여러 가지 여러 대학들에서 설명해야 하는 그런 데를 가보셨을 겁니다. 가 볼 때마다 느끼는 것들은 매번 다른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아, 지난번에는 이렇게 얘기했는데 왜 이렇게 얘기하지? 왜 지난번에는 뭘 했더니 왜 이렇게 해야지? 이런 얘기들이 많이, 혹시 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는 가장 큰 이유는 대학마다, 그것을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대학마다 원하는 인재상이 있다. 원하는 인재상이 있기 때문에 다르게 얘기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실은 그런 게 아니라 대학의 레벨에 따라서 그런 학생들의 집합군들이 있다. 그 집합군들은 집합군들에 따라서 자기의 입장을 얘기하는 거니까 중앙대 입학사정관이 얘기하는 것은 중앙대 입학에 맞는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죠? 물론 때로는 가끔 이제 전체적인 학생부 종합전형 전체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결국은 우리 학교에 들어오려고 하는 아이들의 집합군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를 하셔야 되는 것이 저 입학사정관 말이 저렇게 얘기했으니까 저렇다. 이렇게 하는 오해는 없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그 명문대 합격생 학생부 대공개에서 얘기했던 그런 능력별로 가는 거다. 그러니까 비판적 사고 능력, 자기주도 학습 능력, 인성, 이렇게 세 단계에 의해서 평가가 되고 있는데, 그런 평가에 대한 구체적인 그러면 기록을 가지고 평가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기록을 가지고 평가한다는 것은 문자로 본다는 거잖아요. 문자로 본다는 얘기는 문자에 의해서 표현되는 것들이 뭐냐에 따라서 아이의 능력치가 달라지게 평가를 받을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 그런 달라짐에 대한 내용을 서울대는 어떻게 기록되어 있고 연고대는 어떻게 기록되어 있고 그 밑에 대학은 어떻게 기록되어 있다고 하는 것들을 제가 이 명문대 합격생 학생부 대공개라는 책에서 공개가 된 거기 때문에 이거보다 더 유익한 정보는 없는 거죠. 물론 이것이 전부냐? 꼭 그런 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강의를 통해서 독서를 어떻게 해라라든지 또는 공부는 어떻게 하라든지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은미체 활동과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에 대해서 제가 이제 얘기를 할 건데, 은미체 활동에 보면 대다수의 아이들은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대다수죠. 또 은미체 선생님들이 쓰기가 싫은가 봐요. 그런 것도 있을 거고요. 또 은미체 활동에서 무엇을 기록해, 제가 학교 가면 꼭 은미체 활동 선생님 여기 계세요 이러면 이제 어디 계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 기록 좀 잘 좀 해주세요 라고 하면서 제가 농담도 하면서 은미체 활동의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은미체 활동은 매우 중요합니다. 어떤 면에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 체육활동이라고 하면 이런 겁니다. 체육활동을 우리가 하는 이유에 대해서 우리 엄마 아빠들은 알죠. 그죠? 너무나 당연히 압니다. 체육활동을 우리가 대학교 가서도 왜, 요즘도 그런 게 있나 모르겠네. 체육대회 같은 게 있나 모르겠어요. 그 체육대회 같은 데 하면 정말 상상도 안 했던 그 미대 쪽에 있는 어떤 아이가 축구를 하는데 개인기가 되게 좋아서 하면 완전 스타가 되는 아이들 있잖아요. 굉장히 부럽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있고요. 아니 그냥 편하게 생각해 보면 그렇다는 거예요. 또 이게 체력이 있어야 사실은 미술은 오랫동안 앉아서 이렇게 뭔가를 그려야 되는 거잖아요. 매우 집중력 있게, 그리고 매우 창의적으로 창조적으로 뭔가를 생각해내서 그리는 것처럼 다른 학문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럴 때 이 체력이 밑받침되어 있느냐 안 되어 있느냐는 매우 중요한 영역이죠. 그렇지만 그렇다 그래서 체력이 안 되어 있는 애를, 체력이 안 되어 있다면 떨어지냐 이런 건 아니지만, 체력에서 주어지는 체육 선생님이 기록해준 내용이 뭐냐에 따라서 합불이 달라질 수도 있는 거죠.
이 아이의 어떤 협동심이라든지 또 단결심 이런 거 있죠. 또 약자에 대한 이런 배려에 대한 얘기도 있을 수 있고요. 또 팀워크를 어떻게 살려가는지에 대한 것도 있겠죠. 왜냐하면 체육 시간에는 왜 게임도 이렇게 하잖아요. 뭐 이렇게 뭐 조별로 하든 뭔가. 그러니까 이런 거 할 때 기록해주는 내용. 또 음악 활동에 있어서 뭐라고 하죠? 그 콩나물 대가리를 뭐가 어떻다는 둥, 뭐 어쨌든 이런 내용들이 있으면 이 아이가 갖고 있는 역량 정도를 볼 수가 있는, 얘는 음악에도 이런 생각이 있었어. 얘는 체육에도 이런 생각이 있었어. 얘는 미술에도 이런 역량을 갖고 있어. 제가 만약에 건축학과라고 하면 미술에도 조예가 깊고, 조예가 깊다기보다는 어찌된 미술 활동에 그렇게 열심히 하고 그것을 뭔가 창의적으로 뭔가를 해결해냈다면 건축 디자이너를 뽑아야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매우, 그죠? 의미가 있는 거죠. 또 마찬가지로 그것이 뭐 생물학과를 뽑는 데 있어서도 마찬가지죠. 어? 얘는 그러면은 뭔가 뭐 할 때 보면 뭐 세포를 그리는데도 저 그림 진짜 못 그리거든요. 그런데 그러니까 제가 그렇다고요. 그런데 이제 어떤 아이가 뭐 그런 식으로 묘사가 되어 있다면 학과에 따라서는 매우 유익한 평가의 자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학생부 종합전형은 이게 이거다, 저게 저거다가 아니라 아이의 특성을, 아이의 소질을, 아이의 능력을 최대한 많이 드러내놓을 수 있도록 기록되어 있다면, 학교생활 기록부에 기록되어 있다면 매우 바람직한 그 학생부입니다. 그래서 은미체 활동은 그냥 하거나 말거나의 활동의 정도로 활동한다고 하면 이 아이는 학교 생활을 매우 충실히 했다고 볼 수가 없죠. 그래서 학교 생활을 충실히 한다는 의미는 다른 과목까지, 나하고 관계는 없지만 다른 과목까지 최선을 다해주는 모습, 이런 것들이 이 아이의 어떤 태도라고 하는 걸 전반적으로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왜냐하면 은미체는 뭐 수능도 안 나와 이러니까 뭐 애들 별로 신경도 안 쓰고, 아직까지 요즘도 그런 아이들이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예전에 3, 4년 전, 4, 5년 전에 정말 많았거든요. 그런 것 때문에 떨어지는 애들도 정말로 있다 할 정도로 있었습니다. 근데 요즘은 그런 일이 없겠죠. 정말 그러면 안 됩니다. 은미체 활동도 정말 최선을 다해서 자기 학교 생활을 즐길 수 있는 것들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이제 제가 이런 동영상을 올리다 보니까 한 1년 전? 아니 6, 7개월 전에도 있었는데 그때는 안 보고 넘어간 것 같아요. 최근에 제가 한 두 편 정도 유튜브 동영상을 보는데 조금 유명한 고등학교에, 특성화 고등학교에 이렇게 댄스 동아리 아이들, 댄스 동아리가 있어서 그걸 올려놓은 것들이 있더라고요. 또 다른 학교도 뭣도 있었고 무슨 중학교 것도 있었고 있었는데 그거는 안 봤고 고등학교 두 편을 봤어요. 보면서 제가 아우, 아이들이 댄스 동아리 <laughs> 진짜 잘하더라고요. 아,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완전 못 가... 전 요즘 이렇게 방 TV를 안 본 지가 꽤 오래돼서 요즘 노래나 이런 거 잘 모르지만, 전혀 모르거나 BTS는 압니다. BTS 노래도 알고 걔네들 음악도 몇 번 들어가서 봤습니다. 그러니까 좋은데, 그렇지만 이제 그 아이들이 이 댄스 했던 그 동아리에서 했던 것들은 제가 잘 모르는 노래였거든요. 근데 그거에 맞춰서 춤을 추는데, 와, 와, 그 정도면 가수 아닌가요? 아이돌 같아요, 정말. 즉 제가 그거를 보면서 또 다른 고등학교 아이 것도 아이들 것도 마찬가지였고 여학생도, 다 여학생, 둘 다 여학생들이었어요. 근데 그걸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 아이들은 저 댄스 동아리를 하면서 얼마나 즐겁게 저거를 할까. 물론 굉장히 힘들었을 거예요. 자기 거 춤도 맞춰야 되지, 또 동료하고도 또 이 어떤 팀워크라고 하는 게 있는 거니까 그것도 맞춰야 되지 하니까 굉장히 힘들었을 텐데 저거를 해내고 있구나. 제가 만약 교수라면, 우리 또 학부모님들이 교수라면 어떤 아이가 지 전공하고는 관계없는데 공부도 잘했고 제가 얘기한 영어 역량도 좋고 독서도 많이 했고 이런 것들이 쭉 있는데 얘가 동아리만큼은 댄스 동아리를 했어요. 예를 들면 다른 동아리는 없어. 근데 댄스 동아리는 있다고 하자고요. 물론 그죠? 예, 그렇다고 하자고요. 대신 자율활동이나 이런 거에 토론도 해보고 또는 수업 시간에 토론도 하고 이랬다고 하는 그런 가정이 있다고 하고, 제가 서울대나 연고대에 입학사정관이야. 서울대나 연고대에 입학사정관이야. 이럴 때 댄스 동아리를 한 아이가 있다고 가정했을 때, 아, 얘는 바보야, 뭐야, 이 공부를 할 시간에 왜 댄스를 했어? 이렇게 평가를 할까요? 아니면 이 댄스 동아리에 간 이 아이가 댄스에 대해서 그 동네 아마 지역 축제라든지 아마 다른 것들도 있을 거예요. 그죠? 지역 축제라고 할까? 지역 대회 같은 것도 있지 않나요, 혹시? 어쨌든 그랬다고 하고 그랬다고 가정을 했을 경우에 이 아이를 우리가 그리고 이 댄스 동아리에서 이 아이의 활약상까지 써져 있다고 가정하자고요. 그냥 딸랑 댄스 동아리 했음 이 정도가 아니라 좀 더 써 있다고 가정했을 때 그리고 이 아이가 얼마나 열정을 바쳐서 학교 생활을 즐겁게 했는지 썼다고 했을 때 이 아이를 우리가 전공 적합성에 부합하지 않는 아이라고 평가할까요? 그렇진 않겠죠. 오히려 이런 건강하고 밝은 학교 생활을 했다는 것을 더 증명해 보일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원하는, 그러니까 드리는 말씀은 뭐냐면 결국은 이 아이가 학교 생활을 정말로 즐겁게 열심히 하면서 성적도 어느 정도 올리고 그럴 수 있는 아이라면 이 아이는 매우 역량이 높은 아이라고, 매우 역량이 뛰어난 아이라고 평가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지금 행동발달 및 특이사항, 은미체 활동과 행동발달 및 특이사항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는 학교 생활을 정말로 즐겁게 해라. 학교 생활을 그냥 아유, 막, 아우, 지겨워 이러면서 다니지 말고 정말로 그 학교 생활을 즐겨라. 이렇게 댄스 동아리에서 이렇게 열심히 한 아이가 학교 생활 자체를 아예 다른 거 포기하고 다녔다고 하면 대학을 갈 마음이 없는 거겠죠. 하지만 적어도 이런 활동을 하고 있다면 행동 발달 및 특이사항에서도 선생님의 기록해주는 것들이 물론 이 아이가 인성이 됐다는 전제하에서 얘기하는 겁니다. 했다면 행동 발달 특이사항에서도 매우 밝고 건강하게 막 기록되어 있을 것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런 것들이 이 아이의 역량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이 아이의 역량은 학업 역량이나 전공 적합성이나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이 아이가 갖고 있는 아까처럼 제가 문자로 기록되어 있는 걸 가지고 우리가 평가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문자의 기록이라는 게 뭐예요? 얘는 매우 활달하고 이런 식으로 기록되어 있을 것 아니겠어요? 댄스 동아리였다면? 그죠? 물론 얘가 아주 극한 예를 들면 얘가 댄스만 이렇게 했고 나머지 학교 생활은 완전 개판이야, 이런 경우라면 할 말이 없지만 그렇지가 않고 나름대로 자기의 삶의 목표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생활을 하고 있다면 전혀 다른 거죠. 그러니까 전혀 굉장히 높게 평가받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얼마 전에 그 한 학부모에게 그 비사 프로젝트에 관련되어 있는 한 학부모하고 통화했을 때 엄마가 진로희망사항을 기록하는 데 있어서 그것조차도 이제 그러니까 의미를 이제 깨닫고 난 다음부터는 거기에다가 그러니까 그 전에라도 이 아이는 무슨 학과를 진학하고 싶고 또 그 학과에 진학하고 싶은데 결국 궁극적으로 이 아이가 원하는 것은 그 학과도 가지만 또 교수도, 이렇게 얘기가 자꾸 돌려가네. 그 아이는 간호학과였고 간호학과 교수도 되고 싶은 욕구가 있는 아이였지만 간호학과 교수가 되고 싶어요 라고 하면 떨어질 것 같아서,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학생부 종합전형의 합부를 좌우하는 데 있어서, 합격과 불합격을 좌우하는 데 있어서 안 좋은 영향이 있을까봐 그것을 차마 기록해 놓지 못했다라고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러지 말라고, 그거 기록해 놓으시라고. 이게 뭔가를 숨기거나 이러지 않아도 돼요. 아이 자체가 정말 우리 아이는 거짓말장이고 우리 아이는 정말 못돼 먹어서 이런 아이가 아니라면 그 아이가 원하는 그 모든 것을 학교생활기록부에 올려놓는 것. 그래서 이 입학사정관이 그 아이를 제대로 평가해 줄 수 있는 것. 이런 것들이 좋은 학생부인 것이지, 이 아이가 단점이 있다면 단점도 기록하라는 거죠. 굳이 그것 자체가 얘가 3년 내 그랬다고 하면 <laughs> 그런 아이는 거의 없거든요. 좋은 대학 가려고 하는 아이들은 그게 그렇다 그래서 성적이 나쁘면 뭐 어떠냐 이런 의미는 아닌데, 좋은 대학 가려고 하는 애는 그만한 목표가 있는 애잖아요. 그러니까 싸가지 없어도 나중에 대학교 졸업하고 나서 언젠가는 싸가지 없어질지 모르지만 이 학생 때는 그렇지 않잖아요. 적어도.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아이의 특성이나 원하고자 하는 것들은 뭐든지 다 올려놔라. 학생, 뭐죠? 입학사정관이 평가할 수 있도록 해달라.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은미체 활동에 대해서도 이 아이가 체육 시간에 뭔가를 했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런 체육 시간에 했던 것을 뭐를 했는데, 이제 제가 다른 디테일한 얘기는 뺄게요. 그렇게 했는데 그 활동에 대한 기록상을 이제 이렇게 그 체육 선생님에게 이렇게 제출을 했나 봐요. 그러니까 제출을 했는데 체육 선생님이 얘기하기를 이런 아이는 <laughs> 처음 봤다 라고 얘기를 했다 그래요. 그죠. 사실은 그것이 1학년 때부터 그렇게 관리해 갔다면, 물론 그 체육 선생님은 그것 자체로도 이 평가가 어떻게 달라질까요? 그 아이가 가져온 것만 기록해 줄까요? 그렇지 않죠. 왜냐하면 그 선생님은 학교 생활을 하는 동안에 이렇게 체육 시간에도 열성을 보여서 뭔가를 제출해내는 아이를 여태까지 교사 생활을 하면서 처음 봤다는 거 아니에요?
이 얼마나 탁월하고 뛰어난 아이겠어요, 역량이. 그러니까 그 아이가 무엇을 갖다 줬는지는 모르지만 이 선생님은 그 아이에게 선생님이 한 번 더 생각해서 이 아이가 가져왔을 때 이 페이퍼를 받았던 그 감정, 그 감성, 또 이성, 와, 뭐 이런 애가 하면서 그 했던 그 느낌을 그렇게 기록해 줄 때 다른 과목이 슬쩍 부족해도 이 아이는 뭐 여지 없습니다. 아니, 생전 처음 본 매우 뛰어난 아이라니까요. 그런 아이. 근데 여기서 주목할 점은 이런 거죠. 아이들이 여태까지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 선생님은 다른 학교에도 계셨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 해본 적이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이들은, 근데 또 이 아이가 그런 활동을 했는지 몰랐어요. 근데 어찌됐건 그런 활동을 했다는 것을 알고 어떻게 기록하면 좋을까요? 라고 이제 가져왔는데, 어떤 질문을 던졌어요. 뭐 일일이 비사 프로젝트는 일일이 다 질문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던져왔길래, 이 뭐죠? 아이가 그 내용이 무엇이고 그거 했을 때 무엇을 느꼈고 깨달은 것이 무엇이고 이런 거를 적어라. 그리고 이런 것을 통해서 나의 역량이 뭐가 좋아졌는지 써라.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였죠. 그랬더니 아이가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서울대급에 있는 아이의 의견, 그러니까 은미체 활동이라 그래서 특별하게 얘네들도 그렇게 많지 않아요. 은미체 활동 특별하게 있는 게 그것을 다른 과목에서 있는 것들을 선택해서 너가 정말로 느끼고 배우고 했던 것들을 기록하고 너 스스로 너를 평가해서 제출해라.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제출을 한 모양이에요. 근데 어찌됐건 이 선생님은 매우 큰 감동을 받았을 것이다. 그리고 그 감동이 곧 학교생활 기록 이 아이가 얼마나 뛰어난 아이인지, 비록 한 달 전에 통화한 아이인데 한 달 좀 더 됐나요? 어쨌든 그 전후에 통화했지만 그 아이는 벌써 깨달아서 이렇게 움직이는 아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아이가 굉장히 역량이 뛰어난 아이인 거죠. 그러니까 좀 더 일찍 알았으면 더 좋았을 뻔했다라는 얘기인 것이고, 그렇다 그래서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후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최선을 다했으면 그 아이가 원하는 간호학과 교수가 되었든 또 미국에 유학을 가서 뭔가 또 하든, 그 아이는 꼭 달성할 수 있는 아이기 때문에 중요한 건 예를 들어 서울대 간호학과 갔다고 한다 해서 서울대 간호학과 가서 교수하려면 <laughs> 진짜 힘들 거예요. 그죠?
그렇지만 그 밑에 있는 대학들 교수하려면 쉽잖아요. 그러니까 꼭 그게 이 대학이 전부는 아닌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것은 아이들의 역량을, 아이들이 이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한 이해가 정확하게만 되어 있다면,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말이 모든 말이 다 틀렸다는 것은 아니지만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한 근본적인 이해가 너무 부족해요. 너무 기술적으로만 접근하려고 해요. 너무 기술적으로만 접근하다 보니까 결국은 이 아이가 다치게 되죠. 수상 경력 나 없는데? 아니 나 봉사활동 적어서 뭐것도 없는데? 부족한 것만 나와요. 그러지 말고 자기 것을 하나하나씩 채워가서 그것을 정말 하나하나 채워갈 때 쓰담쓰담 해주고 어깨 두드려주고 이래서 이 아이가 더 자극을 받아서 더 가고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는 거죠. 아까 좀 전에 이 아이 갑자기 그것도 생각이 나네. 제가 이 학생부 종합전형을 이렇게 하는 이유는 단순히 지금의 결과를 잘 받아와서 당신 여기서 이렇게 합격을 한다. 너무 늦게 가져온 거예요. 이러지 말고 바꿔라는 거죠. 이 아이가 그때 학교 성적이 좀 좋은 아이였는데 1등급 중반대였는데 이렇게 한 학기는 성적이 높고 2학기 떨어지고 1학기 올라가고 2학기 떨어지고 뭐 이랬어요. 그러면서 이번에 성적을 이렇게 이제 그런 거니까 그러면서 전체적으로는 한 0.1점 정도가 떨어져 있는 그런 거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그러니까 시험 보기 전에 통화한 거니까 이번에 성적을 네가 이렇게 되면 이번에 올라가겠네? 뭐 이러면서 그렇지만 이번에 너가 성적을 올려야 되는 이유 그리고 뭐를 어떻게 해라 했는데 결과적으로 성적이 한 0.1인가 0.2점이 올랐다고 그래요. 올랐다고 이제 연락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잘했다고. 근데 그 아이는 기본적으로 역량이 되어 있는 아이였어요. 혹시 이 방송을 그 어머니께서 보시면 정말 어깨 두드려주고 쓰담쓰담 해주면 좋겠고요. 결과는 이런 겁니다. 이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이제 고3 때 왔기 때문에 이런 거고요. 만약에 그것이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또는 중학생 때 이렇게 와서 학생부 종합전형의 의미, 학생부 종합전형 안 없어집니다. 이거 의미가 너무 깊거든요. 정부가 학생부 종합전형 없애겠습니다. 이래서 이런다고 하면 정말 데모할 겁니다. 학교 선생님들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만큼 소중한 전형이거든요, 요게. 그래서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한 이해를 중학교 때부터 제대로 하고 그 역량을 키워가는 거예요. 현재의 성적은 관계없습니다. 현재의 성적은 관계없이 꾸준히 올려가는 거죠. 이렇게 되면 아이가 원하는 서연고, 또 엄마 아빠가 원하는 의치한, 누구든 갈 수 있다라는 말이 제가 그냥 드리는 말씀이 아닙니다.
어찌됐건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한 정확한 이해만 있다면 아이도 누구한테 내가 요번에 1등 했는데 2등에서 떨어졌네 이런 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물론 그 이전에 아이는 성적은 무조건 올라갑니다. 올라가지만, 그렇지만 무조건 올라간다고 하지만 또 어떤 뭐 이상한 형태로 갑자기 일반고 다니는데 자사고 애들 10명이 학교 바꿔가지고 와가지고는 성적을 깡그리 무시하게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한순간. 그렇지만 그것은 정말로 한순간이지 그 다음번에는 결국 이 아이가 또 이겨먹을 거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